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리뷰 자스민 향기입니다. 여러분은 김밥 만드실 때 밥 양념 어떻게 하고 계세요? 보통은 어, 깨소금 넣고 참기름, 소금, 후추 이 정도인데요. 제가 오늘 꼭 넣어야 하는 이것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자 그러면 제가 바로 비법 궁금하시니까 알려드릴게요. 바로바로 저는 사과식초를 넣어주고 있습니다. 밥 양념에 사과식초가 들어가면 맛이 정말 달라져요. 자, 그러면 밥에 사과식초 뿌려볼게요. 사과식초 넣어서 만든 밥으로 김밥 맛있게 만들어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앞으로 김밥 만드실 때 밥 양념에 사과식초 꼭 넣어보세요. 그럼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 그럼 안녕.